아직 괜찮아요?
예.
아직 괜찮아?
칠십육 쪽.
어? 다 알아서. 얘들아, 형용사적용법, 부사적용법 영상 보내주고 공부하라고 할까 하는데 설명할까요?
네.
영상 보내줄까요? 효경아.
네.
설명할까요? 영상 보내줄까요?
설명이요.
설명해 주세요.
다 아는 거 아니냐? 아, 설명해.
네.
그, 아니, 지루할까봐.
영상보다 영상보다 덜 지루해요.
to부정사 맨날 to부정사 해도 혹시나 지루한 사람 있을까봐.
영상보다 덜 지루해요.
현수야, 안 지루하니?
예.
이거 뭐 답정 나오인가요? 네. 여기서 to부정사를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는 현수랑 효경이. 와우, 준서도 좀 하나요?
예.
준서도 to부정사 좀 하나요?
예.
네, 우리 준서 또 잘하지. 설명할까? 아니면은 영상으로 할까?
둘 다 괜찮아요.
둘 다 괜찮아. 우리 준서 새로운 기장으로 아, 설명하자고? 안 지루하? 괜찮아?
솔직히 영상 별로 안 좋아요.
네. 왜, 왜 안 좋아요? 지금 이렇게 찍는 건데, 씨, 뭐가 안 좋아요?
왜, 왜 좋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오타 남발에다가 소리도 제대로 안 들리는 데다가 비태 해가지고.
거기 딱 노이즈 스케일링 하고. 알았어, 그럼 해. 씨. 졸지 마세요. 알겠지?
졸진 않아요.
그러니까 졸다 걸림 두 명. 졸지 마세요.
누구 졸다 걸렸나요?
아니, 눈으로 얘기했어 나는.
그렇군요.
자, 그러면 칠십 쪽, 아, 칠십 쪽 아니네요? 어디냐?
칠십이 쪽이요. 칠십이 쪽.
칠십이 쪽 할게요. 여러분들의 성원에 의해서. 우리 착한 선생님이 너희들을 위해서 그냥 패스하려고 했는데 우리 또 해야 됩니다. 아, to부정사 역할하는, 역할하는 to부정사. 뭔 소리 하는 거야? 형용사의 역할을 하는 to부정사. 발음이 잘 안 되네요. 하기 싫었나 봐요. 아, 우리 아까 전에 to부정사가 왜 태어났다고 했죠? 우리 아까 to부정사 왜 태어났다고 했니?
동사 동사 두 개 썼어.
아니요?
동사를 아니 다르게 말하려고.
네. 어, 뭐뭐 하다로 지어놓으니까 말이 안 됐었지?
네.
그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명사에서 뭐뭐 하는 것을 배웠다면 이제는 형용사적 역할은 to부정사 해석하는 사람.
하는.
또
길.
할, 하는, 아, 이거 안 해도 된다고 이거. 근데 해야 되겠죠. 아, 할, 하는이야 이번에는. 알겠죠? 할, 하는. 일단은 여기다 뜻 적어놓을까요? 우리 to부정사는 위치가 중요하니까 명사입니다. 명사. 명사 뒤에 있는 to부정사예요. 그럼 이게 해석 어떻게 하냐면 to부정사 할 또는 to부정사 하는 앞에 있는 명사 이렇게 하는 거야.
그리고 우리 수식어구에 대해서 되게 많이 배우지. 명사 뒤에서 명사를 수식하는 애를 후치 수식어구라고 한다고 했잖아. 이렇게 수식을 받는 명사를 부르는 말을 선행사라고 해. 학생들이 이거를 맨 처음에 선행사란 말을 관계대명사에서 듣기 때문에 어? 관계대명사 앞에 있는데 선행사 아니에요? 라고 하는데 후치 수식을 받는 명사를 뭐라고 한다고요?
선행사.
선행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할, 하는 선행사 이렇게 해석하면 돼. 할, 하는 선행사. 자, 볼게요. Interesting place. 해석해보세요. Interesting place.
흥미로운
흥미로운 장소지요. 그럼 이거를 흥미로운 장소에 방문하다가 아니라 방문할 흥미로운 장소 이렇게 된다고. 알겠지? 그럼 여기까지 하면은 형용사적 용법은 끝났어. 근데, 근데 좀 짜증나는 게 하나 있어. 이놈의 새끼. 어디 갔어, 이 새끼. 자, 일단 볼게요. 셰프인데 요리를 준비할 셰프. 자, 됐지? 기억할 교훈. 됐지? 그 다음에 어, 착륙할 표면인데 이 새끼, 이런 새끼가 문제야. 이런 새끼. 어떤 새끼냐면 봐봐. 리멤버 뒤에 아무것도 없지. 동사 뒤에. 여기 동사 뒤에 명사 있지. 이런 거는 괜찮다. 이런 건 이해한다고 우리가. 자, 그런데 아 그런데 이놈의 새끼는 이놈의 새끼는 전치사, 전치사. 전치사. 우리는 전치사 뒤에 반드시 뭘 써야 된다고 배웠어?
명사.
명사를 써야 된다고. 지금 명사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런 새끼가 문제인데, 아, 이거를 하면은 많은 학생들이 다 아는 내용이라서 안 하려고 했는데 할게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to부정사 운동장, 그냥 그라운드라고 할게요. 자, 그라운드인데 놀 그라운드야. 놀 그라운드. 그러니까 to play 쓰는 게 맞겠지. 그 다음에 친구, 친구. 친구인데 어떤 친구야? 놀 친구. 됐죠? 그 다음에 피아노. 피아노인데 어떤 피아노야?
연주할.
연주할 피아노, 칠 피아노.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할 때 여기서 맞는 거는 딱 하나밖에 없어. 맞는 거. 세 개 중에 맞는 게 한 개밖에 없다고. 몇 번이에요, 맞는 거?
삼 번.
삼 번. 다 알고 있어요. 다 알고 있어요. 자, 알아도 어쩔 수 없습니다. 여론, 우리 여론에 의해서 한번 또 합니다. 자, 그러면 삼 번만 맞고 나머지는 왜 틀렸냐라고 했을 때 잘 들어보세요, 얘들아. 문제가, 문제가 이 뒤에 밑줄을 이렇게 칠 거야. 밑줄이 이렇게 있어요. 일, 이, 삼 번입니다. 자, 일 번에 맞는 전치사를 보기 중에서 고르세요. 전치사가 필요 없으면 X를 치세요. 이렇게 나와.
그러면 전치사 일 번 in, 이 번 with, 삼 번 under, 사 번 in front of, 오 번 X 이렇게 쓰면 이 네 개 중에 하나 골라야 되잖아. 그지? 근데 이게 시험에 나오고 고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어떻게 하죠, 현수야?
그 저희 앞에 정석에는 in 쓰고 이렇게.
어, 아니야. 부정확해. 효경아, 어떻게 하죠?
선행사를 to부정사 뒤로 빼서 필요한지 없는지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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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행사를 to 부정사 뒤로 빼고 전치사가 생겨야 되는지 안 생겨야 되는지 확인해야 돼요. 자, 플레이 다음에 뒤로 뺐더니 play a ground가 됐죠. 전치사 필요할 것 같아, 안 필요할 것 같아?
필요해요.
뭐가 필요할 것 같아요?
On.
On 필요합니다. On. 그 다음에 친구를 뒤로 빼볼게요. 자, 친구를 뒤로 뺐더니 전치사 필요해 보여요? 안 필요해 보여?
필요해요.
뭐 필요해 보여?
With.
with. 그럼 이렇게 전치사 일 초 만에 구별 가능하겠지? 그 다음 피아노를 뒤로 뺐더니 전치사 필요해 보여요? 안 필요해 보여요?
안 필요해요.
네, 그래서 아까 삼 번만 맞았던 거고 일, 이 번은 전치사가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 전치사 구별하는 거 됐다 싶죠?
네.
이거 다 못하겠다 손 들어보세요. 고등학교 일 학년 가지만 초일로 가서 초일. 처음부터 머리 리셋시켜서 다시 할 수 있겠죠?
네.
안 어렵죠? 네. 자, 그래서 land on이야, land on. 그래서 뒤로 뺐더니 land on the surfaces 이렇게 되는 거지. 표면이 있어야 비행기가 도착할 수 있겠지? 형용사 용법 끝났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해서, 혹시나 해서 우리 remember 목적어가 필요한 타동사 맞아요?
네.
네. 우리 prepare 목적어가 필요한 타동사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여기는 타동사에 목적어가 있는데 왜 여기엔 타동사의 목적어가 없죠? 라고 물으신다면 말해주는 게 인지상정. 자, 봐봐. 어, 이렇게 생각, 여기 선행사 있지? 어? 이 선행사가 이 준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할 때가 있어. 지금은 셰프를 준비하는 거예요?
네.
아니지. 그럼 이럴 때는 목적어를 써야 되고, 교훈을, 교훈이 remember의 원래 목적어였어. 즉 선행사가 준동사의 목적어일 때는 목적어를 쓰지 않는다. 헷갈리면 하나 더 볼까요? 자, 여기 있는 선행사 chance는 read의 목적어일까요?
모르겠어요. 여기 있는 가이드는 show의 목적어였을까요? show 몇 형식 동사? 사형식이지? 그러니까 사람이 원래 여기 있었겠지, 여기. 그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또 여기다 또 사람 쓰면 돼요, 안 돼요? 왜? 여기 사람 역할을 하는 선행사가 앞에 있기 때문에 여기다 또 사람 쓰면 안 된다고. 즉, 준동사의 목적어가 선행사의, 선행사로 있을 때는 동, 준동사의 목적어를 쓰지 않는다. 어렵나요? 자, no one, 아무도라는 선행사지. 이 선행사가 look after의 명, 목적어일까요? look after는 무엇 무엇을 돌보다는 뜻이거든. take care랑 똑같아요. take care. take care of랑 똑같아요. look after가. 그러면은 no one은 look after의 목적어가 아니지. 그래서 목적어를 써줘야 되고. 하나 나와라 좀. 씨. 어. 지금 눈에 딱 들어오는 게 없는데 아무튼 그거는 이따가 좀 해보면서 합시다. 그럼 형용사의 용법 됐죠? 간단하죠? 여기 있나요? 아, 여기 여기 보자. 여기 보니까 support, repair 뒤에는 목적어가 있는데 support 뒤에는 목적어 없지. 그지? 그럼 보니까 repair는 고치다잖아. 그럼 someone이 repair의 목적어로 알맞니? 알맞지 않니?
맞지 않아요.
알맞지 않지. 그럼 이럴 때는 목적어를 써주는 거야. 알맞는 목적어를. 그런데 여기 large family, 대가족이잖아. 대가족은 support의 목적어로 알맞니? 알맞지 않니?
안 맞아요.
알맞지? 그러니까 이럴 때는 목적어가 원래 support 뒤에 목적어 있었는데 뒤로 갔다라고 생각을 해서 다른 목적어로 쓰지 않는다고. 자, 오늘 부사 역할도 하겠습니다. 하는 김에.
어머나.
하지 말까요?
음, 하지 말자면 안 하나요? 세 개밖에
어, 설명 들을까요? 아니면 형용사 해석할까요?
설명했죠.
설명, 그래, 설명, 설명 듣는 게 편하죠?